당신은 지금 살아있나요? 어,
진짜라는 말이죠. 그러면 진짜 살아있나요를 붙여버리면 앞에 얘기했던 살아있느냐 죽어있느냐에서 죽어있느냐는 빠져버려요.
네.
왜냐하면 살아있는 것을 전제로 하고 진짜 살아있느냐라는 게 질문의 핵심인 것 같거든요.
그렇죠. 예, 맞습니다.
자, 그러면 살짝 살아있느냐보단 진짜로의 포커스가 좀 이동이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그랬습니다.
네. 음,
그럼 과연 진짜로 살아있느냐 아니면 뭐란 말이지? 라는 게 굉장히 궁금했어요.
음,
아니면 가짜로 살아있는 건가?
음.
아니면 뭐 살아있지만 어, 뭐 거의 반 죽은 상태인가? 아니면 진짜 살아있느냐라는 것을 묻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또 다른 살아있는 어떤 무언가가 있는 것일까?
예, 예.
막 이런 속에서 사실 상당히 많은 시간.